구미시 인의동 한 원룸. 오늘도 어김없이 도현씨는 아침 7시에 기상한다. 눈도 제대로 뜨지 못한 채 책 읽는 과도한 설정을 시전 중인 도현씨. 책을 한 줄가량 읽었을까 책을 덮는다. 앞으로 부지런히 살겠다고 마음먹은 도현씨. 아침부터 빨래를 돌리고 바로 샤워를 하는 게 그의 일상이다. 혹시 지금 눈을 계속 뜨지를 못하시는데 혹시 아침 7시 기상하시는 거 방송용 설정이신가요? 이거 모자이크 처리되죠? 아, 예. 보통은 관종극장에서는 모자이크는 안 하는데 혹시 뭐 필요하시면 모자이크 해드릴 수는 있습니다. 이거는 방송용 그 설정이 아니고 제가 안구건조증이 좀 심해서 이 보통 아침에 일어나면 1시간 정도 눈 잘 못 뜹니다. 이렇게 지금처럼. 지금 빨래가 다 된 것 같은데. 아유. 아침부터 분주히 움직이는 도현씨. 방송을 위한 과도한 설정이 눈에 띈다. 자신의 방이 좁아서 옆집에 빨래를 널어야 한다는 도현씨. 막상 방을 둘러보니 그전에는 빨래를 널었던 흔적이 없다. 이로 인해 이것 또한 방송을 위한 설정임을 알 수 있다. 매일 오전 8시가 되면 아침에 미세먼지를 마시며 집 앞 경치를 감상하는 게 그의 몇 안 되는 낙이다. 성실함을 유지하기 위해 항상 오전 8시 반이 되면 운동을 한다는 도현씨. 샌드백이 고정이 되지 않는 이 열악한 환경 속에 직접 발로 고정을 시키며 운동을 하는 도현씨.
이 샌드백이 고정이 안 돼 있으신 것 같은데 평소에는 안 하시죠? 안 하시는데 방송 때문에 가지고 오신 것 같은데. 아, 아니요. 제가 펀치력이 좀 세서 그래요. 제가 좀 세요. 세서 고정이 풀리는 겁니다. 원래 고정돼 있거든요. 원래 펀치가 좀 세면 이 샌드백 같은 걸로 안 됩니다. 사람 패야지. <clears throat> 사람 때려야 됩니다. 사람 때려야 되지. 이게 보이시죠? 파워 보이시죠? 파워가 이게 너무 세서 안 됩니다. 저는 이런 걸로 운동 못해요, 사실은. 한참 동안의 개소리가 끝나고 아침 식사를 위해 옥상으로 올라온 도현씨.
제가 오늘은 날이 아닌데 평소에는 옥상 와서 고기도 좀 구워 먹고 술도 한잔하고 뭐 합니다. 원래 이제 옥상이 제 healing place라고 볼 수 있죠.
입만 열면 거짓말이 느껴지는 도현씨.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진실일까? 하여튼 마지막으로 오늘 하루 동안 한번 관찰해 봤는데요. 마지막으로 또 뭐 하실 말씀 있으시면 좀 부탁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카사노박 채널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